안녕하세요. 닥터노다지 임석민 원장입니다. 우리가 똑똑 소리 나는 걸 염발음이라고 하거든요. 통증을 동반하지 않은 염발음은 임상적으로 의미가 없다고 봅니다. 나는 이게 똑똑똑 소리가 나는데 아프지 않아 라고 하면 의사들이 볼 때 이거는 질병이라고 보기에는 어렵다가 정답입니다. 일시적이 아닌 경우에도 나뉩니다. 아주 오랜 기간 동안 염발음이 나서 아프지 않았다고 하면 기간 자체는 크게 두지 않고요. 결국에는 통증이 있고 없고가 가장 중요한 키가 될 것 같습니다. 저번에 제가 무릎 앞쪽 통증에 대해서 알려드린 적이 있으시죠? 대퇴연골과 경골 사이에 연골판이 있는데 연골판이 찢어지는 경우 무릎 앞쪽에 통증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연골 손상도 있을 수 있고 추벽증후군도 있을 수 있고 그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임상적으로 의미가 있는 경우가 있는데 환자들이 기본적으로 생각하기에 이거는 똑똑똑 소리라고 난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의사가 봤더니 똑똑똑 소리가 나는 염발음이 아닌 불안정성을 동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걸 보통 전문 용어로 아탈구라고 그러는데요. 원래 있던 자리에서 관절이 슬쩍슬쩍 빠지는 겁니다. 아탈구가 정말 오랫동안 지속됐다면 통증을 동반합니다. 그래서 뭔가 이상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한다면 의사 선생님한테 직접 가셔서 임상적으로 의의가 있는지 없는지 알아보시는 거는 충분히 그런 불안감을 해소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선천적으로 아탈구를 쉽게 유발하는 뼈 모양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거는 의사가 보지 않고 엑스레이를 검사해보지 않으면 우리가 알 수 없거든요. 그래서 내가 난 염발음으로 생각해서 그냥 모르고 지나가시는 분들도 간혹 계세요. 그런 분들 때문에 한 번쯤은 가서 확인해 보시는 게 좋다. 두 번째로 내가 다친 기억이 있다. 자주 아프거나 재발되거나 오랫동안 아프거나 이럴 경우에는 꼭 한번 진찰을 받으시기를 추천합니다. 우리가 선천적으로다가 아탈구가 될 수 있는 몸의 형태를 가지신 분들이 계신다고 하면 보존적 치료를 먼저 합니다. 주변 근육 근력도 강화시켜보고 보조기를 착용해보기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지속된다고 하면 그때는 뭐 수술 치료도 가능하기도 합니다. 정리하자면 통증을 동반한 그런 염발음만이 의미가 있다. 다만 똑똑거림이 너무 오래돼 지속될 경우에는 여러 가지 질환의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한 번쯤은 구조상의 문제가 없는지 불안정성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은 추천드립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해당되는 부분이 있다면 참고해 주시고, 정확한 진단을 위해서는 실제로 의사가 직접 문진하고 검사를 하고 만져보고 하는 그런 과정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내원하셔서 진찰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더 궁금한 질문은 아래 댓글창에 남겨주세요. 이상으로 정형외과 원장 임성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